모르는 사람한테 페어한 적 있는 사람, 그 중에서 프로필 사진이 예쁜 여자였고 카톡 하자며 톡 아이디를 나한테 알려준다. 이때는 몸캠 피싱을 의심해봐야 됩니다. 몸캠 피싱은 말 그대로 몸캠 피싱, 야한 영상으로 돈을 뜯어내겠다 뭐 이런 건데, 야 이걸 누가 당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당합니다. 한 여성이 외롭다고 몸캠을 하자고 합니다. 보통은 페이스북 메시지나 오픈 채팅 같은 곳에서 사냥감을 물색하게 되는데, 이때 피싱인 거를 들키지 않으려고 카톡 아이디를 알려주려고 합니다. 알려준 카톡 아이디로 답장이 오면 페이스톡을 하자고 하고 벗은 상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 소리가 자꾸 안 들려요, 앱이 자꾸 끊기네요 하면서 악성 파일이나 다른 앱을 설치하도록 유도합니다. 설치를 완료했다고 하면 다시 페이스톡을 걸어서 너의 모습도 보여줘, 너의 얼굴이나 신체 부위를 같이 비춰줘 라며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모습을 비추면 영상통화는 종료되죠. 그리고 나서 곧 메시지 하나가 도착하게 돼요. 나는 너 영상을 다 녹화했고 네 핸드폰 연락처를 다 해킹했어. 너가 돈을 주지 않으면 이 연락처에 네 영상을 다 뿌릴 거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해커가 안 들린다고 특정 앱을 사용하게 유도를 한다던가 설치 파일을 보내줬을 거예요. 그때 핸드폰 속에 있는 모든 연락처, 사진 같은 걸 다 해킹한 거죠. 그리고 영상통화를 시작했을 때부터 녹화는 되고 있었고요. 이런 일을 어떻게 방지하느냐? 첫 번째로는 수상한 사람이 말을 걸었을 때 응하지 않는 겁니다. 괜히 말을 걸 리가 없어요. 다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수상한 링크는 절대로 누르지 않는다. 아무리 링크를 보내서 설치를 하라고 해도 우리가 누르지 않는다면 해킹을 당할 수가 없습니다. 웬만하면 의식적으로 남이 보낸 링크는 누르지 않는 게 좋아요. 세 번째로는 출처를 알 수 없는 앱 설치 거부하기. 해킹 앱 같은 경우에는 출처가 약간 불분명해요. 그러니까 미리 설정을 해놓는다면 알아서 막히겠죠?